정돈하고 예배에 집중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2월 12일 유초등부 예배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2월 둘째 주 우리 친구들과 함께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기쁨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예쁘게 예쁘게 모아주시고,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일주일 동안도 우리 친구들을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거룩한 주일 주님의 전에 달려나올 수 있는 믿음 은혜 주시고 마음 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님이 큰 축복으로 이렇게 주일학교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우리 친구들에게 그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그 느낀 것을 또 친구들에게 쓸 수 있는 귀한 친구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2월 25일, 26일은 우리 친구들 겨울 성경학교를 하려고 합니다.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배우고 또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며 또 어떤 마음가짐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시간 잘 활용해서 다 참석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친구들도 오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에 가장 친한 친구, 가장 좋아하는 친구를 한 명씩 데리고 나와서 이 귀한 시간을 같이 동참하며 선생님들과의 즐거운 시간 또 친교하며 맛있는 것도 많이 먹는 그러한 친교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 것을 잘 배워서 우리 친구들이 그 예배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주님께 늘 축복받고 또 귀한 친구들로 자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선생님들도 귀한 시간 또 귀한 직분 주님께서 주셨사오니 삶에서 또 직장에서 또 건강함으로 채워주시어서 맡겨준 사명 잘 감당하고 주님께 충성된 자로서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귀한 교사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어서 성경학교를 준비하며 또 말씀으로 이 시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복된 말씀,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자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 문 열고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 기울여서 한 말씀이라도 놓치지 않는 귀한 시간, 축복된 시간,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선생님 한 절 읽고 우리 친구들 씩씩한 목소리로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름과 자유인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간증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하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얼굴과 같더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샬롬. 자, 하이파이브. 잘 지냈습니까? 예, 오늘은 또 안 보이는 친구들이 좀 있네요. 그죠? 자, 어디들 갔을까? 자, 에브라함 링컨. 자, 우리 친구들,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 누군지 알아요? 그렇다 안 해. 몰라요. 그럴 줄 알았는데. 우리나라 대통령. 에브라함 링컨은 누굴까?
미국.
미국의 대통령이죠. 미국 사람들이 자, 가장 존경하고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1등 대통령이 누구냐 하면은 이분을 뽑는데요. 그래서 미국 돈에도 있어. 링컨 대통령이라고. 링컨 대통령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업적을 하나 남겼죠. 뭐예요?
노예.
노예를 해방시킨 거잖아. 우리 원호가 참 잘하네. 자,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흑인이 없지? 예, 흑인이 없어. 목사님은 전에 한번 저 호주 가니까 흑인 사람들도 같이 예배를 드리니까 처음에 문화 충격이었지만 어쨌든 간에 그래. 색깔이 막 다양해. 우리는 다 거의 이제 노란 황인종이잖아. 근데 이제 흑인 아저씨들 한번 본 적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예? 직접 만나본 적 있어요?
아니.
저 지하철에서 말고 직접 얘기를 해본 적이 있냐고. 있어요? 그런 경험도 있어도 좋겠는데 좋아요. 예, 흑인 사람도 좋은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흑인도 똑같은 우리 똑같은 사람인데 옛날에 노예로 그렇게 삼았나 봐. 그래서 그건 너무 안 좋다, 나쁘다 그래갖고 그걸 해방시키도록 해서 전쟁까지 일으켜서 결국은 노예 해방을 시킨 대통령이 이 에브라함 링컨이죠. 이 링컨 대통령이 얼마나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인지 우리 친구들 알까요? 예, 대통령 중에 하나님을 잘 믿으면 나라가 정말 잘 되는 것 같아. 야, 그래서 기도로 백악관을 늘 기도로 하는 대통령, 그걸로도 유명해요. 예, 우리 친구들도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 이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얻으니까 어떻게 됐느냐? 예, 놀라운 노예해방도 일으키고 나라를 변화시키고 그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한 장면 넘겨주세요. 자, 오늘 예루살렘 교회를 보니까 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기도를 받고 있죠. 예, 기도를 하고 있어. 초대교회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났단다. 예, 앉은뱅이도 일어났고, 지난번에 한번 성전 비문에 앉은뱅이 일어난 거 기억나요? 그 말씀? 예, 그것도 초대교회 때 일어났던 역사예요. 또 기도를 많이 하니까 방언도 막 받았대. 방언이라면은 말이 다른 말을 하게 되는 거야. 우리 친구들 영어 잘하고 싶으세요? 예, 영어 별로 잘하고 싶지 않아? 요즘에는 영어를 못하면 안 되지. 예, 다 영어뿐만 아니라 막 불어, 뭐 일본어, 뭐 중국어, 예, 그런 언어들을 막 받는다고 생각하면 어떨까? 와, 너무 좋을 것 같아. 공부해서 하는 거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거야. 그런 방언을 받은 역사가 이 초대교회 때 있었던 거야.
기도해요.
예, 어떻게 됐냐면 기도함으로 이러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대요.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막 알렉산드리아인, 뭐 기리기아인, 뭐 여기 보니까 목사님도 잘 모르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있어. 구레네인, 뭐 아시아에서 온 여러 많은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갖고 예수님 믿어서 함께 기도를 했더니 방언을 받게 된 거야. 성령의 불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니까 막 서로 얘기하는 걸 알게 된 거야. 와, 놀랍지 않아요? 이게 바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랍니다. 자, 한 장면 넘겨주세요. 예, 이 중에서 특출나게 하나님의 능력을 또 전파하신 분이 계세요. 누구나 하면 따라해 봅시다. 스데반 집사님. 예, 집사님 중에서 스데반 집사님 있어요. 우리 계성교회도 여러 많은 집사님들 있죠. 예, 집사님도 많이 있는데 성경에 보니까 스데반 집사님이라고 있어. 와, 이분도 엄청나게 하나님의 복음을 많이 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던 그런 분이에요. 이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를 한 거야. 누구에 대한 설교를 했을 것 같아?
그렇죠. 예수님에 대한 설교를 한 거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이때까지는 유대인이, 여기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른 말로 유대인이라고 그러잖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 십자가 못 박힌 사람들이잖아. 안 믿었어. 예, 그러니까 이 스데반 집사님에 대해서 야, 네가 뭔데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하냐? 하나님은 아직 오시지 않았어. 막 그러면서 화를 내는 거야. 예전에 가장 큰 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신성모독이래요. 하나님에 대해서 망령되게 하고 욕하고 이런 거 하면은 그거는 돌로 맞아 죽는, 와, 엄청나게 무서운 벌이에요. 돌로 쳐서 죽이는 그런 형벌이 있었대. 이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전했어. 예수님에서 전했더니 사람들이 그것을 믿어야 되는데 믿는 사람도 있었지만 이렇게 안 믿는 사람들은 네가 뭔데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그래. 너 안 되겠다. 너 죽어야 되겠다. 결국 와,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스데반 집사님 돌에 맞아서 돌아가셨어. 와, 예수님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죽는 경우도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예수님 그래도 증거할 수 있겠어요? 정말로? 와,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실 거야. 다음 장만 봐주세요. 예, 많은 사람들이 모여갖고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를 들었지만 이렇게 성질을 내고 또 여기 보니까 성전에서 막 돈을 가지고 막 서로 막 물건을 같이 파는 것처럼 성직 같은 것도 막 매매하고 그랬어. 제사장도 막 매매하고 막 돈으로 막 사고 그런 거야. 이런 거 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예. 이러한 못되고 나쁜 것들에 대해서 스데반 집사님이 여러분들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결국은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쳐서 죽이게 된 거야. 다음 장면 보여주세요. 예, 제사장이 막 꾸짖은 거야, 이 스데반을. 예, 결국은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서 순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어때요? 교회는 어떻게 됐을까? 교회는 더욱더 부흥하게 됐어. 그게 이상하지?
네.
예, 하나님의 핍박을 막 받고 그러면은 야, 이제 교회 문 닫아. 교회 니네 할 수 없어. 지금 스데반 집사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하다가 어떻게 됐다고? 돌에 맞아서 죽으셨어. 그러면 끝나야 되잖아. 근데 끝났어요? 안 끝났죠. 안 끝나니까 지금 우리도 어떻게 해요? 어디에 와 있어요? 교회에 와 있잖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목사님들에게 너무 신기한 거야. 야, 죽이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악한 사단은 죽이려고 그래. 야, 니네 그만해. 하지마. 못해.
뭐 이런 얘기만 해. 우리 친구들도 그런 친구들이 혹 있으면 안 되겠지. 난 못해요. 안 돼요. 그거 아니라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교회의 역사가 그런 거야. 많은 핍박을 주고 막 사람을 죽이고, 우리 친구들 알아요? 예수님의 12 제자들 대부분이 다 목숨을 잃으셨죠? 순교를 했어. 그래서 끝났어요? 안 끝났죠. 스데반 쌤도 죽으셨지만 그래서 교회가 끝난 게 아니라 계속해서 교회는 부흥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야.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역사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도 지금 목사님은 아, 저 못해요 그럴 줄 알았더니 와, 돌에 맞아 죽어도 예수님 증거할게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아직 소망이 있는 것 같아. 자, 한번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마음에 있는 담대함을 가지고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 성령의 지혜와 능력으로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돼야 할 텐데, 다음 장면 한번 보여주세요. 예, 기도해야 돼요. 예, 초대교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는 다 어떻게 일어났느냐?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야. 기도한다는 게 뭘까? 예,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 힘으로 하는 것은 될 수가 없어. 우리 친구들이 그걸 알아야 돼. 기도해야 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자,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 모든 우리의 어려운 것들, 예, 우리의 모든 형편들, 우리 친구들 어때요? 지혜롭고 싶으세요?
네.
힘세고 싶으세요?
네.
예, 와, 그래요. 또 잘 되고 싶으세요?
네.
자, 누가 도와줄 수 있을까? 목사님이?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지혜를 줄 수 없어. 야, 정말 그래? 승환이 오늘부터 기도를 해야 돼. 나 예수님을 알기를 원해요. 예수님 잘 믿기를 원해요. 믿음 주세요. 저도 스데반 집사님처럼 담대하게 예수님 증거하고 싶으세요. 이런 마음 어떻게 생길 수 있을까? 그냥 되는 거 아니야. 마음만 먹는 거 다 될까? 우리 친구들도 마음 먹으면 해요 그러는데, 목사님도 마음을 먹어봤는데 마음 먹은 거는 진짜 말 그대로 3일 정도 가면 많이 가더라. 어제, 오늘, 내일 정도 되면 아, 안 될 것 같아. 이런 마음으로 싹 바뀌어. 그지, 지원아? 거봐. 그래서 내 마음 갖고 하는 거 아니라 누구의 하나님의 성령의 그 은혜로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기도 외에 다른 이유가 나갈 수 없다고 해요. 자, 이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예, 이 말씀 우리 평생에 지켜야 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예, 아직 넘기지 마세요. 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예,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야. 우리 숨 쉬고 살죠? 밥 먹고 살죠? 예, 하나님이 여전히 계시기 때문에 우리 수아 오늘부터 기도할 수 있어요. 엄마 아빠 예수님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안 돼. 그러면은 지옥 가기를 원해? 아니죠. 믿거나 말거나 하면은 지옥 가는 거야. 우리 수아만 천국 가면 어떡해. 자, 우리 친구들 어때요? 얘기하죠. 엄마, 교회 좀 오면 안 돼? 야, 너나 갔다 와. 예, 바빠. 예, 그런 얘기 듣잖아. 우리 친구들의 말로는 잘 말빨이 안 먹혀. 야, 말이나 잘 들어. 공부나 잘해. 이런 얘기 할 거 아니야. 우리 말로는 잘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 어떻게 해야 된다고? 기도해야 돼. 하나님, 우리 엄마 아빠 교회 나올 수 있도록 마음을 바꿔주세요. 진짜로 바뀌어진다니까. 그러면 그전에는 교회 한번 나오시면 안 돼? 그러면 그런 얘기 하다가 그래? 야, 니네 교회 예배 몇 시 하냐? 11시에 오시면 돼요. 그래? 알아서 시간 되면 갈게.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바뀌죠. 이런 경험하는 친구들 되게 얘기해요. 그래, 우리 엄마 아빠 교회 나왔어요. 할렐루야지. 자, 이거 누가 도와주시는 거야? 하나님 도와주시는 거야. 내가 막 얘기해야 잘 안 돼. 하나님 도와주시다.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오늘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는 거 뻔히 알면서 어떻게 예수님 증거했을까? 목사님이 아마 쫄아갖고 하다가 야, 나 죽는데 그만하자. 그랬을 것 같아. 근데 어떻게 그런 담대한 마음이 생겼을까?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히 임하니까 야, 나 죽어도 예수님 증거할 거야. 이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자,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다음 장면, 성령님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 개성의 어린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누구를 의지하여? 성령님 의지하여. 오늘 초대교회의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 스데반 집사님 비롯해서 여러 많은 주님의 제자들은 다 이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복음을 전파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된 것이에요. 다음 장면, 자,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자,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전하려고 그래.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려고 그래. 전해본 친구 있어요, 없어요? 교회 나오라고 얘기해본 친구 있어, 없어? 이제 해요. 이제 개학도 되니까 얘기할 때에 뭐라고 얘기하지? 예, 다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어. 그때 기도하는 거야. 그러면 그 친구에게 좋은 말을 할 수 있는 마음을 주는 거야. 우리 친구들 예수님 증거하다가 싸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알겠지? 예, 예수님 전하려고 그러는데 교회 나 안 나간다니까 한 번만 나오라고. 그리고 싸우면 돼, 안 돼? 안 돼요. 좋은 말로 하는 거야. 알았지? 예, 목사님도 그런 경험이 있어. 예, 마음이 막 예수님 전해야지 그래갖고 친구한테 전했는데 그 친구가 예수님을 막 나쁜 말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분이 안 좋아갖고 같이 얘기하다가 싸움이 났어. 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전도하다가 싸우면 안 돼. 알겠지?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마땅히 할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신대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모습이에요. 자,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와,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주셨을 때 우리 어린 친구들은 예언을 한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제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과 놀 때에 예수님 안 믿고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에게 우리 계성교회 한번 와봐. 너도 예수님 믿고 같이 천국 가자. 그런 얘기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우리 개성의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맺게요. 오늘 초대교회 정말 하나님께서 스데반 집사님을 통해서 놀라운 복음을 전했어요. 비록 그분은 돌에 맞아 순교하셨지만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그 교회는 지금까지 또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이 교회는 영원히 계속된다고 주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도 우리 계성교회에 모여서 하나님을 믿고 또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 친구들 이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기도함으로 많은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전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번에 2월 25일 날 뭐 있어요? 겨울 성경학교 때 나는 놀러 가야 된다. 그런 친구 있어요? 여기 한 명도 없어. 다 볼 거야. 자, 그때 자, 나만 오면은 재밌을까? 자, 친구들도 데리고 오면 돼요, 안 돼요? 되죠? 당연히 됩니다. 그래서 우리 겨울 성경학교 이번에 친구들 또 하나님 말씀 잘 배울 수 있는 그런 귀한 기회이니까 우리 친구들 많이 초청해서 함께 좋은 성경학교 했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부흥되기를 원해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의 능력과 지혜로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무럭무럭 자라기를 원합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비록 돌에 맞아 순교하셨지만 그럴지라도 예수님을 끝까지 증거함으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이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도 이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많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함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다음 장면 넘겨주세요. 자, 오늘 말씀에서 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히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초대교회 일곱 집사님 중 한 분은 누구일까요? 자, 다 아시죠? 자, 두 번째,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을 기록해 보세요. 오늘 우리 친구들 같이 요절 한번 외웠죠? 쉬지 말고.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카톡에 답을 다 남겨주시고, 그래서 우리 또 한 주간 말씀으로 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찬양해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네, 드려진 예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또 믿음의 귀한 예물들 드린 우리 친구들 손길들 축복해 주시고 이 드려진 예물들이 쓰이는 곳마다 주님을 모르는 많은 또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귀한 예물로 쓰임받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 교회 성경학교 또 겨울 성경학교를 우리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많은 친구들이 성경학교를 통해서 더욱더 새롭게 믿음이 자라고 또 주님을 더 알아가는 귀한 모습 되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 안에 또 건강하게 또 자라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또 우리 선생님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목사님 포스터를 하나 교회 밖에다가 붙였는데 본 친구들도 있을 거야. 자, 이번 겨울 성경학교 주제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해요. 자, 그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는 그런 친구들은 평생 동안 하나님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엄마 아빠 때문에 억지로 선생님 눈치 봐서 다른 데 갈 데 없으니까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치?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기쁨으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원해요. 그런 주제를 가지고 2월 23일, 2023년 2월 25일, 26일 시간은 10시 30분에 부터 시작할게요. 알겠죠? 장소는 여기로 오시면 돼요. 자, 준비물은 특별히 없어요. 뭐 필기도구 정도 갖고 와도 되고 없어도 뭐 우리 친구들을 나눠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몸이 와야 돼. 알겠지? 예. 예, 그래서 같이 우리 다 모였으면 좋겠어요. 몇 시까지 온다고? 10시 30분까지 오는 거예요. 토요일 날. 예, 우리 친구들 그래서 같이 겨울 성경학교 오늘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에게도 얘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광고인데 아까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우리 그 어디 갔냐?
하나님의
그거 알죠? 그거 저기만 우리 예, 도서 이거 5권 써갖고 우리 제출하는 거 다음 주까지예요. 예, 다음 주까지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혹시 나 안 받아서 못해요 그런 친구도 없도록 다 얘기해 주세요. 예, 그래서 목사님한테 얘기하면은 다 줄 거예요. 종이가 어디 껴져 있다. 아무튼 그거 예, 다음 주까지니까 우리 5권씩 다 읽어서 우리 또 교회에서 상품도 준대. 예. 햄버거 기프티콘 상품도 준다니까 우리 친구들 같이 다 예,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플레이 누르시면 되는데 바뀌었어요.